춘천 갑선거구의 금배지는 더불어민주당 허영 후보에게 돌아갔습니다. 삼선 연임을 노리던 미래통합당 김진태 후보를 간발의 차로 제치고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진보진영이 춘천 선거구에서 당선된 건 국회의원 선거사상 이번이 처음입니다. 하지만 당선자 윤곽이 드러나기까지 그야말로 피말리는 접전의 연속이었습니다. 지상파 삼 사 출구조사부터 두 후보는 초박빙 승부를 예고했습니다. 개표 초반에는 통합당 김진태 후보가 앞서갔지만 개표일이 절반을 넘기면서 그 격차는 점차 좁혀졌습니다. 승부는 자정을 넘겨 개표가 시작된 관내 사전투표에서 결정됐습니다. 매섭게 추격하던 허영 후보가 순위를 뒤집더니 서서히 격차를 벌린 겁니다. 이십 대 총선에서 육천여 표 차이로 석패했지만 사 년 만에 설욕했습니다.
칠십 년 만에 민주당을 선택해 주시고 춘천의 교체와 변화를 선택해 주신 춘천 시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춘천 시민의 승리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정치의 품격을 높이라고 하는 춘천 시민의 명령입니다.
강릉 선거구 역시 개표 막판까지 박빙을 연출했습니다. 무소속 권성동 후보는 도내 세 번째 사선고지에 오르며 미래통합당 공천 컷오프라는 악재를 딛고 기사회생했습니다. 하지만 사선 의원이 탄생하기까지 그 여정은 험난했습니다. 권성동 후보는 초반부터 더불어민주당 김경수 후보와 이, 삼 퍼센트 내외의 접전을 벌였습니다. 보수 후보가 난립한 가운데서도 사십일 퍼센트 이상의 득표율을 기록하면서 수성에 성공했습니다.
이번에 무소속 출마의 길을 시작했을 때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습니다마는 우리 많은 강릉 시민들께서 어, 선거 과정 내내 응원해 주시고 성원해 주신 덕분에 어, 비록 큰 표차는 아니지만은 승리를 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차 범위 내 접전 양상이던 여론조사 결과가 개표 전에도 그대로 재현된 겁니다. 권 당선인은 곧 미래통합당에 복귀한 뒤 당권 도전에 나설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 강원 정치 일 번지 춘천과 영동지역 수부도시 강릉. 도내 최대 격전지는 진보와 보수 간 절묘한 균형을 이뤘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건상입니다.